안녕하십니까. 식품의약품안전처 식생활영양안전정책과 김상록 사무관입니다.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십칠 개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학교 주변 식품조리 판매업소 총 삼만 천칠백이십사 곳을 점검한 결과 유통기간 경과 제품을 보관한 네 곳을 적발하여 행정처분 조치하였습니다. 또한 점검기간 동안 고카페인 음료 과잉 섭취 주의 캠페인도 함께 실시하였습니다. 식약처는 앞으로도 어린이 기호식품 조리 판매업소에 대한 위생관리와 홍보 활동을 강화하여 어린이와 학부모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건강한 식품 판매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